어, 칠십팔 번 보면요. 일, 이, 삼, 사, 오 다섯 숫자가 있는데 그 중에서 그거를 세 상자 A, B, C에 넣으려고 한다. 그러니까 공도 다 다르고요. 상자도 다 달라요. 근데 어느 상자에 적혀진 공의 합이 십삼 이상이 되는 경우가 없도록 하고 싶대. 없도록. 근데 숫자를 얘를 다 더해봤더니 십오예요. 십오. 그러면요, 합이 십삼 이상이 되는 게 없도록 하고 싶으면 내가 이제 방법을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을 텐데, 아, 십삼 이상이 되는 게 어떤 경우가 있는지랑 십삼 이하 미만이 되는 게 어떤 경우가 있는지를 봤는데 합이 십삼 미만이 되는 게 훨씬 경우가 많죠. 그죠? 그러니까 나는 아, 합이 십, 전체에서 저 되는 거, 경우 없다고 하니까 전체에서요, 합이 십삼 이상인 거를 제외시켜 줄 거야. 오케이? 그러니까 전체 경우는요, 어, 일이라는 공도 상자 세 개 중에 하나. 항상 선택 당하는 게 N, 선택하는 게 R. 그러니까 삼 파이 오가 되겠죠? 그러니까 이백사십삼 될 거야. 이백사십삼. 전체 경우는 이백사십삼까지인데요. 그 합이 십삼 이상이 되는 걸 이제 빼줄 건데, 그럼 빼줘 보자. 첫 번째, 음, 그럼 합이 십삼 되려면 그러면 숫자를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되냐? 전체 합이 십오니깐요. 일, 삼, 사, 오를 한 그룹으로 묶어요. 이를 한 그룹으로 묶으시면 되겠죠? 그러면은 내가 일, 삼, 사, 오가 갈 수 있는 상자가 있고 이가 갈 수 있는 상자가 있는데 그건 서로 다른 상자로 가야 되니까 결국 삼 피 이 하면 되시겠죠? 삼 피 이. 그러니까 여섯 가지가 될 거야. 됐죠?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. <clears throat> 두 번째는 안 간 건 영으로 친다고 그랬으니까 합이 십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이, 삼, 사, 오가 한 그룹으로 묶여야 되고 일이 한 그룹으로 묶여야 돼요. 그러면요, 얘네들이 또 상자 세 개의 중에서 두 개로 뿌려줘야 되니까 얘도 삼 피 이겠죠? 그러니까 얘도 여섯 가지입니다. 됐죠? 마지막으로 세 번째, 합이 십오가 되려면요, 결국 일, 이, 삼, 사, 오가 한 상자로 가야 되겠죠? 그러니까 얘가 갈 수 있는 거는 상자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되니까 세 가지 해가지고 열다섯 가지가 제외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정답은요, 이백사십삼에서 열다섯 가지를 뺀 이백이십팔 가지, 결국 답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.